하다가 이쪽으로 주는 척 하면서 이쪽으로 반대로.
오.
주는 척 하면서 이쪽으로 반대로.
이렇게 일 대 하면 힘들어. 피지컬 체력 훈련 다 같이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시 football쇼 더탑의 리브!
마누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저번 주인가?
그치.
윌리안 감독님이 함께 스튜디오 촬영을 진행했는데 스튜디오 촬영만 하기에는 너무 아쉬워서 직접 감독님을 찾아왔습니다.
윌리안 감독님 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돌아와 주세요.
재밌었어요. 어?
재밌었어요?
근데 내가 여기 또 잘해.
더 자신 있죠?
<laughs> 와, 여기 아 여기 또 잘해.
필드 나와서 더 자신 있어? 더 자신 있어?
그러니까.
운동장으로 나왔지, 이제 본, 본업으로.
그래서 저희가 브라질 사람들은 일 대일 능력에 되게 최적화되어 있는데 좀 뭔가 그런 방법이 있을까? 일 대일을 잘하는 방법.
게임이 다 일 대일 해야 돼. 포지션 일 대일 하고 일 대일 하고 일 대일 왜? 열한 명, 열한 명.
응.
일 대일 다 해야 되는데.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그러니까 언제 드리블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 한 시간 만약에 한 시간 훈련하고 한 시간 터치볼 해야 돼. 이거 중요해. 그래서 일 대일 하면 진짜 중요해. Good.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바로 시, 그러니까 바로.
바로 시작해 볼까요? Let's show time.
Let's showtime!
오케이, 자, 지금 일 대일 하고 편하게 해.
네, 네.
일 대일.
오케이, 드리블 하고 싶어 해.
어, 네.
문제 있으면 내가 스톱.
오케이.
스톱 하고 두 명 가만히 있어 내가 줄게.
오케이.
알겠어요.
오케이, 준비 go 출발. 프레스하고 드리블.
후!
오케이, 좋아. 자, 드리블 있을 때 이렇게 수비 앞에 하면 내가 그냥 아웃사이드 하면 선택 몇 개 있어 내가.
두, 한 개.
한 개만. 왜? 수비 똑똑해 하면 박아 여기 박아.
막아. 오케이.
뭐 좋은 거? 여기 공 잡았어. Body position 만들어. 지금 선택 몇 개 있어.
아, 오케이. 양쪽.
하나, 둘, 패스 할 수 있어. 하이 볼 할 수 있어. 계속 body position 만들어.
아.
드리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
아.
그러니까 body position 사이드 만들어 계속해.
아, 사이드 먼저.
음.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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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스텝, 스텝.
아, 오케이.
하면 사이드가. 그렇지, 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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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만들어. 가.
사이드 와.
사이드 왔어. 공간 만들었어.
공간 많아.
백 퍼센트 스피드 살려 할 수 있어. 스피드 살려 할 수 있어. 마무리 편하게.
어.
Body position 때문에 드리블 좋은 거 나와. 오케이? 드리블 해봐.
오케이.
지금 기다려. 사이드가. 그렇지. 지금 봐봐. 선택 많아. 어디가 몰라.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그렇지. 사이드 body position. 그렇지.
Good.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힘들어.
그러니까 축구를 피지컬 필요 없다고.
너무.
이렇게 일 대 하면 힘들어. 피지컬 체력 훈련 다 같이 하고 있어. 계속 기술같이.
봐봐, 지금 같은 팀 우리 수비하면, 그러니까 봐봐.
어, 같은 팀.
만약에 내가 이런 식으로 하면 수비 어떻게 할 거야?
막아.
여기 박아. 왜?
아,
패스 여기 하면
못해.
걸려.
걸려.
응.
아,
그리고 오른발잡이니까 여기 가면 따라 할 수 있어.
따라갈 수 있어.
그러니까 body position 이런 식으로 하면 잡아.
못 가.
오케이.
끝났어.
어.
왜? Body position 때문에.
열려 있어서.
아.
브라질 사람 일 대일, 이 대일, 삼 대 삼 매일매일 해요. 기술, 콘 필요 없어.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브라질 사람 사이드를 body position.
음.
지금 일 대일.
일 대일.
내가 같이 그냥 근데 내가 골, 골 안 돼.
어, 오케이.
얘 골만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냥 도와줘.
에이.
그렇지, 수비 좋았어.
아.
선택 잘해야 돼. 만약에 만들었어, 플레이. 만들었어. 만들었어. 수비. 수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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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
힘들어. 봤어 이거? 짝!
가는 척.
다시 쭉.
수비는 물러.
수비 불러. 예, 봐봐. 힘들어.
갔다 왔어.
갔다 왔어. 지금 줘.
가, 줘.
지금 봐봐. 예.
와.
힘들어.
힘들어.
왜? 수비 움직이면서 때문에.
그러니까 타이밍, body position을 열고 상대 수비가 다가올 때 드리블 하고, 가까이 이미 있을 때는 이 대일 패스 같은 걸로 짧게 짧게 풀고.
그렇죠. 그렇죠. 브라질 사람 어떻게 배웠어 이거? 풋살 때문에.
풋살로.
풋살.
풋살 하면 수비 가까이 있어.
음.
공간 가까이 하면 어떻게 할 거야?
공간 좁아.
드리블 계속? 아니야. 패스하고, 패스하고, 수비 움직이면서 못했어.
아.
드리블 딱딱.
아, 타이밍이.
그래서 이 대일, 이 대일, 삼 대 삼, 삼 대이, 삼 대 삼까지 중요해. 열두 살 밑에 애들이 많이 해야 돼. 좋은 선수 호나우두 해봤어, 메시 해봤어, 네이마르 해봤어, 다 풋살 해봤어. 똑같이 일 대일, 이 대일, 삼 대 삼.
그러면 약간 브라질에서는 그 호나우지뉴가 잘 쓰는 거 있잖아요. 이거 딱 플립플랩.
내가 보여줄게요. 처음에 진짜로 이거 중요해. 아까 똑같이 body position 해야 돼. Body feint 못해 하면 플립플랩 할 수 없어. 내가 어떻게 가르쳐? 이렇게 봐봐. 하나, 둘, 셋, 그냥 이렇게 하고 반대편.
아.
음.
이거 좀 이거 body feint 혼자 몸이 많이 벨 거야. Body feint 좋았어.
음.
나중에 body feint 잘했어.
음.
자, 자, 자.
차차차 탁탁.
또 터치 돼. Outside, inside.
Inside.
안 하면 one touch만.
아, 원터치로 이어서
오.
근데 body position.
바지
아.
열고, 열고.
치고 가다가 음,
열고,
열고
열고
열고 하다가
가다가,
타닥.
아, 수비가 이쪽에 있다고 생각하고 열고,
아오, 몸 열어서
왼발이 스텝 잘해야 돼.
음, 하나, 둘 하면서 타탁.
그렇지.
가다가
그렇지.
호나우징요, 브라질 사람 똑같이 호나우두, 호나우징요, 네이마르, 메시 다 사이드 갔어.
응.
사이드 하면 body position 이렇게 해요.
어.
음.
이렇게 하면 앞에 있어 할래?
어.
이렇게 하면 봐봐.
해도 나, 나한테 와.
걸려!
어, 나한테 와.
아.
걸렸어. 봐봐. Body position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아, 해. 아.
플립플롭에도 안 걸리구나.
Body position 때문에.
아.
만약에 봐봐.
열고 하면 이렇게.
공간 만들었어. 공간 만들었어. 이것 때문에 중요해.
공간 만들어서.
음.
왼, 왼발잡이?
응.
반대로 열어야지.
반대로.
오버랩 해봐.
와, 오버랩.
봤어.
뒤에 사람 보고 오버랩 두고 할 거야. 오버랩 했어.
하다가 이쪽으로 주는 척 하면서 이쪽으로 반대로.
오.
이쪽으로 주는 척 하면서 이쪽으로 반대로.
오.
얘 때문에 수비 헷갈려.
아. 헷갈려서. 음.
그래서 body position 하면 드리블, 슈팅 다 할 수 있어.
음.
풋살 하면 오른쪽, 어, ala, 왼쪽 이런 식으로 있어. 그러니까 애들이 풋살 때문에 다 움직이게 해야 돼.
음.
음, 작고, 어, 다 움직여야 되니까.
로테이션, 로테이션 하고 로테이션 빡 닦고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로테이션 했을 때 만약에 그렇지 떠나니까 하면 여기 하고 와, 얘 뚱 잘해.
음. 계속 돌아가니까. 어, 너는 그 이제 스트라이커 해야 돼.
스트라이커. 힘, 힘이 좋고 이렇게 키고.
어.
알아볼 수 있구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야 돼. 한국 시스템이 바꿔야 돼, 진짜.
자, 오늘 감독님과 같이 일 대일 팁도 알아보고,
플립플롭을 사용할 때 또 body position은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었어요.
아, 너무 재밌고.
윌리안 선생님이 여기서 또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계시다고요?
네, 네, 여기 레슨 하고 있어요. 어,
어.
어,
윌리안 아카데미, 더블유엠 아카데미 하고 있어요, 여기.
윌리안 선생님께 브라질 축구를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빨리 와세요.
어, 빨리 오세요.
어, 빨리 오세요.
어, 네.
<laughs>
네, 그 윌리안 쌤, 슈퍼파워 윌리안도 네,
아, 구독해야 돼요.
네,
아, 구독.
어, 구독해야 돼요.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수고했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스타일리시 풋볼쇼 더투탑이었습니다.
우! 봐봐, 사프, 사프보 이렇게 하고 수비와
음. 어, 맞아.
와우!
음.
와우!
음.
이거 어려워?
Didn't even get to cross.